이번 영상은 개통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철원의 명물로 탄생된 잔도길을 걸어보는 영상입니다. 잔도길은 삼십 미터 현무암 협곡 중간에 설치된 삼 점 육 킬로미터 길이이며 그간 숨어있던 비경을 잔도길을 통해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잔도길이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위치한 이곳은 폭 일 점 오 미터로 오십사만 년 전에 분출한 현무암과 일억 년 전에 관입한 화강암을 볼 수 있는 한탄강 협곡 사이에 이어지는 잔도길입니다. 순담계곡과 드르니매표소 사이에 절벽과 허공 사이를 따라 걷는 아찔한 스릴과 아름다운 풍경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느낌 있는 길입니다. 삼 점 육 킬로미터를 걷다 보면 열세 개의 주제가 있는 다리를 지나고 열 개의 쉼터를 마주합니다. 제 개인적 관점에서 볼 때 드르니 매표소에서 순담계곡 방향으로 여행하심이 덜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럼 비경인 잔도길을 따라 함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.